얼마 전, 아니 두 달 전 고대 그리스를 배경으로 한 어쌔신 크리드라는 게임이 세일 중이어서 참지 못하고 구매해서 플레이했었습니다.
와, 개 이뻐.
그래서 오늘은 고대 그리스를 모티브로 판타지 월드를 만드는 김에 시청자들에게 판타지 세계를 한번 영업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런 걸 만들어 봤는데 구매해 주시면.
안 사요.
잠시만. 아, 판타지 월드의 매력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구나.
판타지 세계의 매력을 아직 모르는 시청자분들을 위해 지금부터 판타지 세계의 매력을 보여드리죠. 이런 몽환적인 세계는 어떠세요? 부족하시다고요? 그럼 판타지 하면 빠질 수 없는 용이 날아다니는 세계는 어떠세요? 이렇게 말이죠.
Surprise, mother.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편집 실력이 부족해서 용까지는 부족한 편집 실력을 부족한 건축 실력으로 메꾸기 위해서 1.19 야생 월드로 왔습니다. 사실 이전 버전의 world biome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새로 만들었다 보니 처음부터 기반도 닦고 하느라 영상 업로드가 늦어졌어요. 짬을 맞고 왔더니 산을 미는데 걸린 30시간이 삭제되고 깔끔한 산만 남았습니다. 1.19로 버전 올린 만큼 새로 추가된 맹그로브 나무, 진흙블록, 황토빛, 진주빛, 잔디빛, 개구리불, 아니 개구리불을 전부 사용해서 건축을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양털을 모아줄 겁니다. 양들은 밀로 번식시킬 수 있습니다. 선생님 사인 좀 해주세요.
팬이에요.
다 사인해드릴 테니 차례대로 줄 서세요. 그냥 방구석에서 마크로 양털이나 깎아야겠습니다. 흰색 양털 5만 개, 회백색 양털 3만 개를 모아주겠습니다. 이제 맹그로브 나무를 모아줄 차례입니다. 주화를 심고 뼈가루를 뿌려주고 날아다니면서 가볍게 원목 5만 개를 모아줍니다. 진흙블록은 진흙에 밀을 조합하면 만들 수 있으니 넘어가고 다양한 색의 개구리불을 위해 개구리를 번식시킬 겁니다. 슬라임볼로 번식시킨 개구리는 이렇게 올챙이 알을 낳습니다. 그럼 알에서 올챙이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면 이것도 내꺼, 저것도 내꺼. 이렇게 모은 올챙이를 일반 기후지역, 열대기후지역, 냉대기후지역에서 각각 다른 색의 개구리로 키워서 만들어둔 개구리 공장에 넣어주면 개구리 불도 끝입니다. 재료를 다 모았으니 이제 건축 시작입니다. 틀을 잡고 틀을 따라 벽을 쌓아줍니다. 벽이 단색이면 심심하니 섬록암이랑 조약돌로 그라데이션도 넣어줍니다. 이번 건축물은 그리스 신전을 모티브로 삼았기 때문에 먼저 기준이 되는 기둥을 만들어줍니다.
첫 번째 기둥을 기준으로 일정 간격을 두고 기둥을 만들어주면 한 칸씩 밀릴 수 있습니다.
아, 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
저는 이렇게 기분이 좋지 않을 때 항상 하는 저만의 루틴이 있습니다. 오늘은 기분이 더 안 좋으니까 반대도 한번. 이제야 좀 낫네요. 다시 건축하러 가보겠습니다. 어긋난 기둥을 수정하고 나머지 기둥도 만들어주면 신전 기둥 완성입니다. 지붕과 기둥 사이에 공간을 띄워주고 지붕을 만들어준 후 맹그로브 원목으로 지붕을 덮고 껍질을 까주면 디폴트한 신전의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신전에 무늬를 새겨 넣어줄 겁니다. 첫 번째 층에는 간단한 무늬를 반복해서 넣어주고 메인이 되는 곳에는 여러가지 블록을 활용해서 나름 열심히 만들어주면 신전의 전체적인 형태 완성입니다. 뭔가 허전해 보이는 신전에 기둥을 추가적으로 만들어주고 실내와 실외를 구분할 벽을 만들어주면 한층 풍성해 보이는 신전으로 거듭납니다. 이제 벽에 판타지적인 디자인을 가미해주고 신전 외벽에도 맹그로브 울타리와 엔더막대를 사용해서 판타지 느낌을 내주면 신전 외관 완성입니다. 내부의 천장을 멋들어지게 만들어주고 왕좌와 벽면 디테일로 꾸며주면 신전 내부도 완성입니다. 신전 하나만 있으면 허전하니 주변에 작은 건물을 만들어줄 겁니다. 작은 신전이랑 호수 위의 정자, 아기자기한 화단까지 만들어줍니다. 허전한 주변에는 잔디를 심어줍니다. 이제 산이라는 느낌을 내기 위해서 나무를 심어줘야 하는데 마인크래프트의 나무는 그닥 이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치 스위스 시계 장인들이 한 땀 한 땀 만든 시계처럼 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분위기에 어울리는 나무를 직접 한 그루 한 그루 만들어줍니다. 이제 처음에 편집 실력이 부족해서 만들지 못했던 용을 만들어주면 그리스를 모티브로 한 판타지 월드 완성입니다.